아, 최악이다, 최악이야. 아, 코피 나왔어.
뭐?
아, 알았어. 음성. 음성 나왔어요. 다시 나가야 돼.
완전 신기한 거 나가는 거야.
밀특 쪽쪽 자라서 지금 짐을 싸서 신속 항원 검사를 받고 그 결과 나오는 거에 따라서 재입사가 될 수도 있고 양성이면 집에 가야 돼요.
어. 소고기가 몇 시까지 만날래, 그러면?
한 2주치 짐 정도 싸야 돼서.
아,
뭐가 필요한지 나 전혀 모르겠는데. 아, 다시 들어올 수 있어? 야, 근데 왜 우리 집 갈 생각을 하고 있냐?
근데 나 집 다시 들어올 것 같아.
그니까. 해주고.
대기하는 거야?
아니, 집 가야지.
아,
<laughs> 지금 우리도 양성 나오면 집 가야 돼. 양성 나옴 망했어요. 집에 와버렸지. 육개장 먹방. 맛있게 먹겠습니다.
그 의료진 쪽에서도 아, 이거는 경기하기 어려울 것 같다. 좀 경기를
계속 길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요. 화면을 안 보고 있는데 이제 이름이 호명돼 나오는 걸 듣고.
들었어.
아, 맞아. 그냥 공부하라는 것만.
응. 대면 수업이라는 것만 있고. 코가 너무 아파요. 친구도 코가 아프대요. 아, 무서워. 아까 너무 늦어서 PCR 검사를 못 받아서 내일 아침에 바로 차 타고 보건소 가서 PCR 검사 받은 다음에 집에만 처박혀 있을 거예요. 무서워. 밤에 아플까 봐. 코에서 나는 바람도 막 뜨겁고 얼굴도 뜨겁고 열도 지금 37.5도? 아직 PCR 양성은 안 나왔는데 양성일 것 같아요. 내일 아침에 결과가 나오고. 38도. <coughs> PCR 검사 받고 내일 아침에 결과 나온대요.
진짜 죽을 것 같아. 식품 같아. 세상에. 그러니까 10만 원 주고 갔던데.
근데 너무 점점 비싸죠? 예.
아,
먹겠습니다.
이틀째 식단? 식단이라 해야 되나?
어머니 진짜 거의 다 됐습니다. 진짜 죄송해요. 금방 해드릴게요.
PCR 검사 양성으로 나왔고요. 진짜 목 아파 죽을 것 같아. 목이 너무 아파. 딸기. 귤. <laughs> 얼굴이 너무 부었다. 얼굴 되게 부은 것 같아. 요플레랑 찍어 먹을 초장이랑 브로콜리 그리고 <laughs> 오이.
영화 속에서 할 거야. 나중에
엄청 부었는데?
그래.
이렇게 부은 거 처음 봐.
별이.
오늘의 식단. 미역국이랑 김치볶음밥. 마라탕. 오늘은 마라탕이에요. 와, 왜 이렇게 많아? <gasps> 고기도 있네. 나 이거 다 못 먹는데. 지금 아빠가 사다 줘가지고 내가 담은 게 아니에요.
이해가 좀 안 되거나 설명이 필요한 분.
이제 내 방으로 왔어요. 밥 먹방. <clears throat>
어, 목요일.